오늘은 영탁과 관련된 최신 소식을 전해드리고자 합니다. 최근 영탁은 광주 콘서트 중에 팬들에게 직접 작성한 편지를 남겨 팬들의 마음을 크게 움직였습니다. 그의 편지는 영웅시대 팬카페에 게시되어 수많은 팬들에게 감동을 전달했습니다. 영탁은 무대 대기 중에 팬들을 생각하며 글을 썼고 이에 팬들은 열렬한 반응을 보였습니다. 또한 더뷰 광주 콘서트는 십일월 육일부터 팔일까지 성황리에 개최되었습니다. 이번 콘서트는 영탁, 영탁, 이찬원 등이 참여하며 뜨거운 반응을 이끌어냈습니다. 한편 미스터트롯 무비가 개봉 이 주 만에 십삼만 사천칠백 명 이상의 관객을 동원하며 큰 인기를 끌었습니다. 이 영화는 미스트롯 삼 대 국민 감사 콘서트 서울 공연의 비하인드 스토리를 담았습니다. 특히 영탁의 푸른 어느 육십 대 노부부 이야기 영상은 삼천만 뷰를 넘어서며 폭발적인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이 영상은 김광석의 곡을 리메이크한 무대로 영탁의 다채로운 가창력과 음악적 감각을 보여줍니다. 이러한 영상은 유튜브 영탁 채널에서 확인할 수 있으며 현재 좋아요 수도 이십일만을 넘어서고 있습니다. 최신 뉴스를 놓치지 않기 위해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관심에 감사드립니다.